안녕하십니까. 화천군체육회 생활체육 골프 지도자 박용규입니다. 머지않아 한가위가 다가오는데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또 코로나19 예방 잘하는 그런 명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린 사이드 벙커, 여러분이 탈출이 가장 힘든 이 그린 사이드 벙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벙커샷을 하기 전에 벙커의 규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벙커에서는 절대 클럽을 모래에 닿거나 손으로 모래를 짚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벙커 탈출을 굉장히 어려워 하시는데 벙커에는 기본적인 규칙이 있습니다. 일단 그 규칙만 지켜주시면 그린 옆에서, 그린 주변에서 탈출을 쉽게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일단 클럽 페이스는 정면을 보고 이렇게 박히는 형태가 아니라 클럽 페이스를 돌려서 오픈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일단 오픈을 시킨 상태에서 모래를 내려치는 연습을 먼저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내려치고 내려치고. 자, 클럽 페이스가 이 상태로 정면을 바라보게 되면 모래를 내려쳤을 때 클럽이 박혀서 이렇게 빠져나가지 않는 경우가 생깁니다. 절대로 클럽 페이스 오픈이란 거 명심하시고, 자, 가슴하고 직각이 아니라 가슴에서 이 정도 열어준 상태, 즉 이 밑에 부분이, 이 바운스 부분이 바닥을 내려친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오픈을 해주시고 바닥을 내려치는 연습을 먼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클럽 페이스를 오픈시켰다면 바닥에 그림을 그리세요. 자, 공이 나가는 방향, 그 다음 클럽 페이스가 바라보는 방향, 그 다음 스윙을 하게 되고 스탠스를 서는 방향, 요렇게 쓰시고, 자, 클럽 페이스가 공이 날아가는 방향이 아니라 오픈돼서 이쪽 방향을 가리키게 되고, 자, 공이 날아가는 방향은 이쪽이기 때문에 스탠스를 이 사선 방향으로 서주시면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정면으로 돌아올 겁니다. 공이 날아가는 방향으로 돌아오게 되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지만 공을 정면으로 보내실 수가 있고, 스윙 방향은 실제로 제가 서 있는 스탠스를 똑바로 서서 이쪽 방향으로 스윙하는 게 아니라 스탠스를 열어놓고 아웃에서 in으로 치는 느낌으로, 아웃에서 in으로 치는 느낌으로 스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습이 어느 정도 되셨으면 스탠스를 서실 때 벙커는 공 뒤를 쳐서 공을 직접 타격하는 게 아니라 공 뒤를 쳐서 모래가 날아가는 힘에 의해서 공이 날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자, 모든 샷을 할 때 공을 보통 가운데 두시는데 공을 약간 왼발 쪽에 위치시키시고 이 정도가 가운데가 되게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스탠스를 돌아서실 때 가장 실수를 많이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스탠스를 돌아서실 때 그냥 이 방향으로만 서지 마시고, 이 방향으로 서면 이쪽 방향에서 봤을 때는 공이 오른발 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돌아서신 다음에 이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발은 지면에 묻어주시고, 자, 클럽 페이스를 오픈됐으니까 클럽 페이스가 이 방향을 보는 게 아니라 돌아서셨으면 공이 날아가는 정면 방향을 보게 되실 겁니다. 자, 이 부분을 내려치게 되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기본 공식으로 벙커샷 연습이 되셨으면 거리 조절은 클럽 페이스를 너무 많이 오픈이 아니라 조금만 닫아주거나, 그리고 스탠스도 클럽 페이스가 닫히는 만큼 정상적으로 돌아서시면 거리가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게 되실 겁니다. 거리 연습은 따로 해보시고, 그리고 벙커 연습장이 골프 연습장 옆에 항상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오픈이 돼 있으니까 쉬는 시간 또 시간 나실 때마다 열심히 연습하시고 좋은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